안녕하세요 여러분. 과학 2단원 화석 관찰하기 비주얼 씽킹 노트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날과 단목 적고 시작해볼까요? 5월 7일 목요일, 과목 과학 2단원 지층과 화석, 학습 목표 화석 관찰하기. 오늘 여러분은 크게 화석을 동물인 것과 식물인 것, 그리고 화석이 아닌 것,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알아봤어요. 이 세 가지를 선생님 오늘 버블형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노트의 가운데에 크게, 아이고 너무 큰데? 화석이라고 적고 시작해 볼게요. 중심 방울을 만들고 화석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로 한번 꾸며볼게요. 뭐게요? 공룡입니다. 위쪽에 분류한 것 중에 첫 번째 동물 화석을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동물이라고 적어주고요. 오늘 공부한 것 중에 동물 화석 뭐가 있었죠? 삼엽충이 있었죠. 삼엽충 먼저 볼까요? 머리가 꼭 반달처럼 생겼어요. 몸의 중심에 커다란 대가 하나 지나가고요. 이 대를 중심으로 가슴과 배에 많은 다리 같은 것들이 붙어 있어요. 가운데 부분에도 밑줄을 좀 그어줍시다. 선생님 머리에서 이런 문양도 본 것 같아요. 얘 이름은 삼엽충입니다. 중요한 화석이니까 1번 빈칸으로 만들고요. 두 번째 동물 화석은 물고기 화석 한번 그려봅시다. 물고기 그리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유선형인 몸에 꼬리가 달렸고요. 입, 반대쪽도 유선형인 몸, 아가미, 눈, 지느러미, 지느러미. 대부분의 물고기 화석은 뼈가 잘 보이죠? 뼈도 한번 표현해 볼게요. 두 번째 동물 화석으로는 우리가 물고기 화석을 배웠습니다. 다음은 선생님이 굉장히 의아했던 건데 이것도 동물 화석으로 분류가 된대요. 바로 발자국 화석이었는데요. 동물들이 남긴 발자국도 동물 화석으로 분류가 된대요. 한번 그려봅시다. 종류가 같으니까요. 같은 곳에다 그려볼게요.
귀엽게 보이겠지만 무시무시한 공룡 화석이고요. 그 밑에다가는 새 발자국 화석도 그려봅시다. 글로도 정리해볼까요? 여기는 공룡 발자국 화석입니다. 여기는 새 발자국 화석입니다. 다음은 공룡 알 화석이에요. 그리기 참 쉽죠? 동그라미 몇 개 그려주면 됩니다. 공룡 알 화석. 대부분의 화석이 돌에 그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색으로 표현해주면 좋겠어요. 이렇게요. 돌에 삼엽충 화석 모양이 찍혀 있어요. 돌에 물고기 화석 모양이 찍혀 있어요. 돌에 발자국 화석이 찍혀 있어요. 공룡 알 모양의 화석이 남아 있어요. 이번에는 식물 화석으로 가볼게요. 식물 화석에서는 우리가 두 개 봤습니다. 첫 번째는 고사리 화석이었죠. 여러분, 고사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교과서와 화면에서 잘 보셨죠? 여러분 시간 많으니까요. 차분하게 꼼꼼하게 한번 그려봅시다. 여러분, 이런 종류의 그림은 여러분 정신수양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완성됐습니다. 아주 훌륭하네요. 이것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화석이니까요. 빈칸 처리할게요. 이건 고사리 화석입니다. 두 번째 식물 화석은 좀 그리기 쉬울 것 같아요. 줄기를 그려줍니다. 세 갈래 정도 들려. 잎사귀를 그려줍니다. 얘는 나뭇잎 화석이에요.
이 흔적들이 돌에 많이 남아있어요. 돌에 남아있다는 거를 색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면 좋겠습니다. 나뭇잎 화석도요. 마지막으로 화석이 아닌 것에 대한 것도 우리가 알아봤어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둬야 나중에 문제를 풀 때 헷갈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얘는 화석이 아니에요. 어떤 게 화석이 아니냐? 첫째, 사람 발자국은 화석이 아니에요. 그 이유는 좀 다른 색깔로 써줍시다. 왜냐면요, 사람의 발자국은 옛날의 흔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둘째, 고인돌. 옛날 사람들이 무덤이죠. 고인돌도 화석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화석은 생물의 흔적이어야 되는데 고인돌은 생물의 흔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고인돌은 그럼 뭐라고 부르나요? 유적이라고 부르죠. 선생님처럼 다양한 색으로 꾸미면 나중에 훨씬 더 찾아보고 싶겠죠? 빈칸 채우기 봅시다. 여러분은 노트에 구석에 꼭 정답을 적어 놓으시길 바래요. 1번 삼엽충 화석이었죠? 그러고 보니까 화석이란 말을 안 써놨네요. 화석. 정답은 삼엽충이 되겠죠? 두 번째 정답은 고사리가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과학 2단원 화석 관찰하고 분류하는 수업의 비주얼 씽킹 정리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여러분.